자, 이번 할 게임은 Poop Killer 투, 응가살인마 투라는 해외 인디 공포게임이라고 하고요. 어, 저번에 했던 응가살인마가 인기가 많은지 어, 두 번째 시리즈가 나왔네요. 이 게임의 스토리는 빌리는 룸메이트 자말과 함께 아파트에서 마약상을 합니다. 그러나 팔고 피우는 평화로운 삶은 불청객이 화장실에 찾아오며 끝을 맞이합니다. 응가살인마가 당신에게 찾아올 테니 라고 하네요. 그럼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참고로 번역본을 받고 플레이하기 때문에 어색하더라도 양해 부탁드릴게요. Go get him! 좋아, 한번 다녀볼까? 일단 문이 뭐 세 개나 있네요. 야, 여기 무슨 뭐, 어? 음, 아주 무럭무럭 잘 자라고 있구만. 응? 잘 자라라, 얘들아. 야, 이게 꽤 크네. 야, 뭐 식물을 많이 키우고 있네요. 식물을 사랑하는 사람인가봐. 어, 반갑다, 친구야. 어? 노래 끄고 살아. 알았어? 뭐 그렇게 열심히 피우고 있어. 응? 자식이 아주. 티비도 보지마! 응? 전기세 아껴. 돈 벌어야 돼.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 여기는 화장실. 아직까지 뭐 아무 일도 없네? 이건 뭐야? 음... <laughs> 어, 이거 뭐 똥인가요? 응? 크런키 같이 생겼네. 크런키. 어, 밖에 못 나간다. 어? 어, 아까 그 친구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어, 누구야? 왜 들어와? 예, 어, 문 열렸어요. 예, 누구시죠? 딜런, 이봐 친구, 활력 오 그램만 받을 수 있을까? 활력 오 그램? 자, 이거 가져가. 음, 다음에 와. 장사가 잘 되는구만. 이렇게 그냥 저기 돈 받고 팔고 막 그러면 되나봐. 아, 누구야? 누구세요? 어? 어? 이거 전작에서 똥 싸고 튀었던 놈 아니냐 이거? 마르코? 이봐 빌리, 약을 피우며 즐거운 시간 보내고 있나? 아니 왜 이런 시간에 온 거야? 자말 녀석이 이미 꼬라서 뻗어있다고. 나 급하게 화장실을 써야 할 것 같아서. 이런 젠장. 마르코, 우리 집에서 똥 싸 지르는 게 일이야? 어, 진정하라고 친구. 그냥 소변이 급할 뿐이야. 소변? 그래, 그럼 들어와.
오줌만. 야, 너, 아, 야! 야! 이런 천인공노할 소변이라더니. 야! 아! 이러면 안 돼! 이거 뭐야? 이게 뭐야? 어, 뭐해? 아, 나 이거 똥. 이러다가 푹킬러가 온단 말이야. 아. 야, 물 내렸어? 아! 야, 너 지금 무슨 짓을? 어? 야! 이러면 우리 다 죽는단 말이야. 아무도 안 오겠지? 아니, 응가를 싸고 이런 빌어먹을 이거. 야, 저거 저기 주워 먹어. 어? 아니, 빌어먹을 자식 같으니 소변은 개뿔 화장실을 개판으로 만들어놨어. 아, 야, 미안해 미안해. 똥이 급한데 어떻게 하란 거야. 하하하, 마르코 이 한결같은 개놈 자식은 변기 막아놓는 게 취미인 건가? 아니, 어서 저 똥을 어떻게든 해야 돼. 응가살인마가 찾아오고 말 거야. 응가살인마? 하하하하, 좀 치는데 빌리? 야, 농담 아니야 마르코. 실화라고. 똥 싸지르고 물 안 내리는 사람을 죽이고 다닌다지? 머리통에 양변기를 뒤집어 쓰고 사람의 얼굴에 왕건을 던진다고 들었어. 아, 그래, 무서워 무서워. 저 똥 어떻게든 해줄 테니 그만해. 아니, 얘 안 믿나봐. 전작에서도 얘가 똥 싸가지고 어? 그런 상황이 벌어, 벌어졌던 건데. 어, 난 상관없는 일이니 말려들게 하지 말라고. 내가 똥을 꺼내서 양동이에 담아줄 테니 네 손으로 직접 전부 처리해 임마. 알았다니까? 너가 담고 내가 버린다. 알아들었어. 아, 내가, 내가 담으라고? 아니, 이렇게 왜 이렇게 친절해. 이거 내가 담아야 돼, 똥? 야, 바닥에 똥 어디 갔냐? 아, 아, 쉣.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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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mn. 아씨. 야, 너 하나 먹어, 이거. 응? 건방진 녀석. 너 똥을 내가 왜 치우니? 응? 됐다. 와, 이거 무슨 뭐 고구마도 아니고. 응? 야, 이거 버리고 와. 쓰레기 같은 놈아. 어, 민폐 끼쳐서 미안해서 빌리 제대로 버리고 올 테니까 기다리고 있어. 어, 빨리 버리고 와. 응?
어, 지금 여기서 이제 한 대 피고 있네요. 음. 어, 누구지? 어, 누구세요? 어, 누구야? 이봐, 우리 빌리 약 삼 그램만 받을 수 있을까? 자, 가라. 어, 은근히 장사 잘 되네 여기. 응? 똥쟁이 왜 이렇게 안 오는 거야? 어, 뭐야, 깜짝아. 한 시간 뒤. 아니, 마르코가 돌아오지 않는데? 자말과 이야기 해봐야겠어. 야, 자말, 마르코 안 오는데? 응? 빌리 여기 앉아서 같이 좋은 거 하나 빨면서 영화나 보자고. 난 약도 팔아야 하고 마르코도 아직 돌아오지 않아서 무리야. 진정해. 그 돼지 자식 싸는 것만큼이나 먹는 것도 멈추지 않는 놈이야. 군것질 중이겠지. 아니, 진지하게 응가살인마한테 무슨 짓 당한 거 아니야? 아이고, 이 친구야. 애들 겁주려고 만들어진 이야기에 무슨 어? 정색을 하는 거야. 응? 어, 아, 진짜란 말이야. 어? 마르코 뒤지면 어떻게 하려고. 아니, 큰일 난다니까? 어? 아, 이거 마르코 이 자식. 마르코, 마르코야. 아, 괜히 안 오니까 걱정되네. 어? 누구 온다. 마르코인가? 누구세요? 야, 자말, 우리 개엿된 거 같은데? 어? 어떻게 해야 돼? 자말아, 우리 <laughs> 잠깐, 아, 잠깐, 우리 개엿된 거 같은데? 어? 야, 우리 튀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작업장 빨리 정리하고 튀어야지. 야, 자말아. 어, 얘 무슨 일로 오셨죠? 이봐, 빌리 약 이 그램만 살 수 있을까? 아, 경찰 아닌가? 아니, 아니 이거 약을, 어, 경찰이 약을 사가네? 어? 하하. 안 되겠다. 진정 좀 하게 한 대 피워야겠어. 한 대 피자. 응? 나도. 어, 야, 뭐냐 이거? 야, 야, 내 팔 뭐야? 아, 뭐야? 방금 내 팔 뭐야? 마약 증상인가? 앉아서 지금 마약 중. 어, 또 한 시간 지났어. 똥 버리고 온다더니 양동이 들고 어디 갔냐? 어? 아무 일도 없나? 아직은 뭐 조용하네요. 그죠?
이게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응가살인마가 실존했다니 자말에게 경고해야 돼. 야, 자말아. 야, 저거 봐봐. 야, 표정이 왜 그리 안 좋아. 진정하고 한 대 더 피워. 아니, 그게 문제가 아니야. 마르코가 죽었어. 응가살인마가 저기 화장실에서. 이 친구가 무슨 질 나쁜 농담을 하는 거야? 어? 아니, 나 진지해. 죽었다니까 어서 가서 봐보란 말이야. 알았어, 한번 가보자. 아니, 봐봐. 어? 이거 봐봐, 이거. 이거 봐봐, 이거, 이거. 어? 봐봐. 그래, 이제 살인마가 올 거란 말이야. 어? 이 쓰레기 같은 놈. 야, 이제 어떻게 하냐, 우리? 응? 어어. 아, 아, 설마 그 장면? 아, 또다시 슬로우 모션. 어? 하하. 어, 설마 더블 킬? 어, 난 피할 거야. <laughs> 그 와중에 똥 피하는 거 보소. 으악. 아니, 저 이런 개자식이. 야, 괜찮아? 야, 얘도 죽은 거 아니야, 자말? 난 살았어. 어, 누구야? 누구야? 어, 일단 담배. 어, 누구세요? 어, 오 그램만 팔라고? 그래, 그래. 자, 이거. 알아. 어, 다음에 또 보자. 응? 야, 이거 어떻게 하냐, 이제? 야, 뭐야? 어? 이거 뭐임? 헉! 바닥에 응가 뭐야, 이거? 야, 바닥에 다 똥천지인데? 이거 똥자국들 아니야? 어? 이거 어떡해. 야, 일어나, 자말! 마르코, 일어나! 마르코! 헐. 사방팔방 똥칠해두다니 이런 쳐죽일 놈을 봤나. 뭔 소리야? 나, 아이고. 똥을 싸지르고선 내리지 않는 자여, 대가를 치를 시간이다. 이거 어떻게 해? 선택지 나왔다. 어떻게 할까? 싸워볼까? 오케이, 가보자. 싸워봅니다. 그래, 한번 한바탕 싸워보자. 어? <laughs> 어떻게 싸우려나? 뭐 이렇게 웅장하게 싸우냐? 어? 나 이곳에 대마의 힘을 해방할지니. 뭐야? 들어와. 어, 얘 얼굴도 있었네? 어? <laughs> 뭐임? 아! 어, 뭐야, 끝났는데? 아! 아, 이렇게 그냥 친해져서 다 같이 <laughs> 아, 아, 친해졌네? 어. 같이 한 대 빨고 있네요. 음. 어. 아, 도망간다 루트도 하고 싶긴 한데 이거 세이브 됐으려나? 한번 봐볼까? 자, 이번에 선택지 두 번째 거 한번 도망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Get him. 어, 내가 튀어야 되는 건가? 설마? 뭐야? 응가살인마로부터 도망치는 것은 불가능했다. 아, 주인공 입에 똥, 똥 있는데?